안녕하세요, 도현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서울여자대학교에 합격한 김민지라고 합니다.
서울여대랑 또 어디 많이 붙은 걸로 알고 있어서 또 어디 어디 붙었죠?
네. <laughs> 서울여대랑 인하대랑 협성대랑 건국대 글로컬까지 합격을 했어요.
그러면 사관왕.
사관왕입니다.
그 학교들이라면 분명히 이제 실기를 많이 반영을 하는 만큼 이제 실기를 잘하는 학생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성적이 좀 안 좋은 학생들은 다들 좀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그런 학교들인데, 그렇다면은 당연히 실기 경력을 안 물어볼 수가 없겠죠. 실기 경력이 어느 정도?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여름방학부터 시작을 해서 고삼까지 쭉 이어온 케이스입니다.
장수가 많으면 확실히 좋은 대학을 간다라는 말이 있죠. 네, 그것처럼 확실히 오래 그린 만큼 좋은 실기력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평소 성적 관리랑 실기 관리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싶은데, 그중에서 이제 성적 관리는 어떻게 했었는지.
성적 관리는요, 이제 학원 가는 시간을 제외한 주말이라던가 그 학원 끝나고 집에 가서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그래도 생각보다 열심히 하셨네요.
네, 뭔가 지금이라도 하면은 좀 더 괜찮은 대학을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으로 마지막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네.
학생들이 가끔 이제 뭐 미술은 공부를 안 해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뭐 서울여대 같은 학교들은 실기 백 퍼센트를 보기 때문에 아, 나는 무조건 실기를 열심히 해서 서울여대를 쓰겠다라는 이제 목표를 의식을 갖는 경우들이 있는데, 뭐 이런 학교들은 다들 아시다시피 경쟁률이 굉장히 높죠. 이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를 잡기보다는 이제 도전한다는 생각으로 도전을 해봐야 되는 거고, 본인의 성적은 확실히 본인의 무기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남는 시간대에는 성적을 챙겨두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학생만의 실기 관리 비결이 있다면?
아, 저는 일단 즐겼어요. 즐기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일주일 동안 계속 구도랑 하도를 계속 떴던 기간이 있는데 그때 정말 그 뜨는 능력이 많이 늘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정말 못하는 게 있다면 하나에 정말 집중을 해서 계속 파는 것도 살 실력이 느는 비법인 것 같습니다.
저도 수업을 같이 하면서 많이 느꼈지만 민지 학생이 좀 즐기는 모습들을 많이 봤고, 그런 말이 있죠. <laughs> 노력하는 자보단 즐기는 자가 좋다. 네, 즐기는 자가 충분히 성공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학생이 평소 가지고 있던 습관이란 단점들이 있으면은 뭐 좋은 습관이던 나쁜 습관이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좋은 습관이었던 거는 이제 선생님의 감평을 듣고 이제 계속 필기를 했어요. 핸드폰에 메모하는 거에다가 메모를 맨날 하고, 이게 언제 도움이 되냐면 시험 보기 전에 이제 미리 가서 기다리니까 이제 할 게 없을 때 핸드폰으로 이제 그동안 메모했던 것들을 보면서 이 사물이 나왔을 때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구나 이런 점들을 계속 외우려고 노력했어요.
확실히 필기했던 것들이 시험장에서 도움이 됐네요. 네.
네, 확실히 도움이 된 케이스고 인하대를 보기 전날에 뜬 구도가 있는데 그 구도가 많이 다음날 시험장에서 많이 도움이 됐고요. 그리고 전날에 선생님이 집중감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셨는데 그 부분을 그 시험장에서 적용을 해가지고 많이 합격 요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오늘 칭찬을 받았거나 뭐 안 좋은 소리 들었다고 하면은 그거를 칭찬받았건 안 좋은 소리 들었건 일단 다 적어요. 자기가 뭘 잘했고 자기가 못, 뭘 못했는지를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걸 다 필기를 했고, 자기 그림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의 칭찬받은 그림도 이제 일일이 단, 장점과 단점을 다 적어서 어, 내가 잘하고 못하는 것들도 놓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말이죠. 다른 <laughs> 친구들의 잘한 점, 못한 점까지도 잘 본인이 파악을 하고 있어야 그것까지도 자신의 이제 장점으로 옮겨올 수 있는 그런 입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입생들이 다 궁금해할 만한 서울여대 재현작을 설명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서울여대 재현작이 여기 있는데, 음, 일단 주제로는 커피포트와 종이 테이프 이렇게 주제가 나왔는데, 어, 커피포트와 종이 테이프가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양재와 선재가 나왔는데, 이거를 이용해서 좀 다채롭게 풀어내는 이제 그런 주제가 될 것 같고요. 좀 더 자세하거나 뭔가 이런 설명들은 학생이 직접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저 이 사물을 받았을 때 전에 건국대 글로컬에서 나왔던 문제라서 이제 저희 학원에 또 합격작이 걸려 있어서 저는 저 사물을 보면서 정말 재미없는 사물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물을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그릴 수 있을까 생각을 많이 해서 이렇게 다른 색을 넣어가지고 좀 다양한 색채를 낼 수 있게 포인트를 많이 줬고요. 그리고 테이프라는 선재를 줬으니까 이게 여기 안에 커피, 커피를 넣을까 고민을 했는데 아, 이건 출제자의 의도가 아닌 것 같다. 굳이 종이 테이프를 줄 이유가 없으니까.
그래서 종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뭔가를 표현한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떻게 뭔가를 표현한 건지.
아, 일단은 저는 이제 안에 들어있는 커피를 종이 테이프로 많이 표현을 했습니다. 일단 큰 커피포트에서 이 커피가 내려와서 이런 주황색 테이프로 그 커피를 표현했고요. 계속 타고 타고 내려온 연출을 했고, 이 주변에 있는 커피포트에서 내려오는 이 커피 같은 것들은 초록색 테이프로 연출을 해서 주제부에 시선이 가도록 노력했습니다.
은유적인 표현이죠.
네, 서울여대가 원하는 것 같아서.
네.
<laughs>
인하대 학교도 이제 인기가 많은 학교죠. 그래서 굉장한 경쟁률을 자랑하는데 이 그림도 어느 정도 이제 분석을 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 학교에서 나왔던 제시물들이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단 안전모랑 공사장에서 쓰는 끈, 그리고 망치, 그리고 프리즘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인하대 출제 문제들을 잘 보면은 각각의 사물들이 나름 유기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사물들을 많이 출제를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다양한 사물들을 어떤 식으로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야 될지 학생들이 많이 생각을 해야 될 텐데, 안전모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머리를 보호하거나 뭔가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사물이고, 그리고 망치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사물에 충격을 가할 때 많이 사용하는 사물이다 보니까 지금같이 이런 식으로 깨트리는 연출들을 하거나 뭔가 망치로 때리는 모습, 그리고 조각이 살짝씩 날리는 모습, 그리고 손전등이 뭐 이거를 비춰주는 모습이라든지 이제 사물들이 하나씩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이런 특징들을 다 보여주면서 활용을 되게 잘해준 그림이죠.
제가 인하대를 준비할 때 선생님 말씀대로 스토리텔링이 중요하다는 걸 많이 봐서 주제부를 비추는 손전등에만 빛을 비추고 있고 나머지 손전등은 다 꺼진 상태로 이야기를 연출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이렇게 망치로 물성을 보여줄 수 있게끔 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재현작들을 찾아보다가 이런 선들로 이런 구조를 연출한 작품이 많아가지고 선이 나왔을 때 딱 그런 재현작이 떠올라가지고 이렇게 연출을 했습니다.
지금 보면 선들의 배치들이 확실히 그림의 중앙 쪽을 향해서 집중감을 잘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선들을 배치를 할 때도 본인이 어디를 최대한 보여주고 싶은지 이제 그곳을 집중을 시켜서 보여줄 수 있다면은 뭐 누구든 눈에 갈 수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가 만난 게 언제였죠? <laughs>
저예요? 저희 학교 초요 십이월에 만났죠.
네, 굉장히 좀 이제 오래 만난 편인데 그때부터 이제 그림들을 많이 보고 이제 그려지는 상황들을 많이 봐온 결과 이제 본인만의 생각이 확실히 있고 이제 그림상에서의 뭔가 특징들이 강한 편이었죠. 그래서 이제 본인만의 색다른 아이디어를 이제 많이 이제 보여준다든지 하도로서 좀 더 시도를 한다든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많이 봐왔는데, 그 상상력을 조금 이제 닫아야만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가능하면은 이제 그 부분을 최대한 건들지 않는 부분에서 좀 더 입시에 좀 맞게끔 이제 그런 아이디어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최대한 입시 쪽에서 살릴 수 있게끔 좀 유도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표현력이나 이제 그라데이션을 잘하는 만큼 본인의 꼼꼼한 이제 묘사력들이 확실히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는 돋보이는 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민지 학생 같은 경우에도 이제 빡빡한 일정 속에서도 확실히 즐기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어가지고 이제 주변 학생들도 좀 힘이 나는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많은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한마디.
어, 일단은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여러분, 어, 자기 자신을 믿고 진짜 끝까지 노력을 하는 게 저는 정말 정답이라고 봅니다. 자기 자신 노력하는 만큼 결과가 있을 거고요. 모두 남은 입시 잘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